잠깐만요, 이게 말이 되나요? 에어컨 두 대 살 돈으로 집 전체를 시원하게 만드는 혁신적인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189만 9천원짜리 삼성 무풍 홈멀티가 현재 무려 21만원 할인 중이에요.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생각해보세요. 거실용 에어컨 하나에 100만원, 방용 에어컨 하나에 또 100만원, 이렇게 200만원 들이는 게 보통인데 이 제품 하나면 거실 17평과 방 6평을 19,000개 구멍으로 부드럽게 바람 없이도 완벽하게 시원해져요. 더 놀란 건 매일 밤 직바람 때문에 목 아프고 감기 걸리던 그런 스트레스가 완전히 사라진다는 거예요. 장바구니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189만 9천원에서 즉시 할인 21만원을 받으시면 무려 168만 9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189만 9천원짜리를 168만 9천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거의 21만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게다가 12개월 할부까지 가능해서 한 달에 단돈 14만 1천원이면 내일부터 당장 집 전체가 호텔급 쾌적함으로 완전히 달라집니다. 21만원 아낀 돈으로 공기청정기까지 하나 더 사도 남을 만한 금액이네요. 어디서 사냐고요? 지금 밑에 표시되는 제품 아이콘을 누르시면 됩니다. 놓치시면 언제 또 이런 할인의